확실히 타이베이에 있다가 여기 오니까 많이 좀 시골 같은 느낌인데 난 오히려 좋아. 기대가 돼. 난 오히려 미래도시 별로야. 그냥 이런 느낌이 난 더 좋아. 어? 이건 뭐지? 라이스 페이퍼인가? 편의점에 한국 라면 팔라나? 신라면은 무조건 있더라. 신라면 저기 보인다. 삼양라면도 보이는 것 같은데? 아니 신라면은 유럽 가도 있어. 대단해. 이 휴지야? 강아지 사료인가? 이분은 귓밥이 길 것 같아. 되게 코르크 마개처럼 약간 이렇게. 동네 분위기 좋네. 그니까 여기도 아무리 촌이라고 해도 번화가는 존재함. 가오슝 민심 한번 볼까요? 과연 우리 시민분들 인사해 주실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또 인사해 주시네. 일단 오케이. 기분 좋습니다. 느낌 좋아요. 지금 날씨가 어느 정도냐면요 여러분, 최고 기온이 22도, 최저 기온이 14도, 지금 현재 기온 20도, 바람 살살 불고 딱 좋은 것 같아요. Excuse me. 안녕. 我是韩国人. 어디로 가야 사람이 많이 있습니까? 저쪽? 저쪽으로 가면 사람 많이 있어? 아 그래요? 실례지만 몇 살입니까?
3岁。
아 13살이야? 공부 열심히 해서 당신의 꿈을 꼭 이루시길 바랍니다. 화이팅! Thank you. 안녕! 바이바이! 바이바이. 대학생인가? 반갑습니다. 어디에 가야 사람이 많이 있습니까? 아, 앞쪽으로 가면 돼? 오케이. 고마워. 바이바이. 안녕. Happy New Year. 여러분이 그리웠던 게 이런 느낌 아니야? 내가 이제까지 그냥 막 좀 기분이 좀 별로고 그래서 원래대로였으면 지나쳤을 텐데 옛날 그 느낌, 그 나도 좀 순수했던 그 느낌, 사람들이랑 부딪히면서 그걸 내가 좀 잊고 있었어 여러분. 일단 여기 근처가 좀 사람이 많기는 하네. 센트럴 파크 스테이션이네 여기. 여기로 뭔가 막 젊은 층이 많이 유입이 되네요. 근데 약간 진짜 읍내 같은 느낌인데요 여러분? 그치? 근데 나 이런 느낌 너무 좋아. 또 광주 출신이라 저는 뭐 이런 빌딩 숲에서 자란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난 이런 느낌이 더 반가움. 네네 치킨이 있어요? 호호. 하이파이브. 안녕. 너희도? 그래? 안녕. <laughs> 오, 가오슝 친구들이 착하네. 다 잘 받아주네. 좋다. 순수한 느낌 좋다. 아, 여기가 학교인가 보네. 맞지? 누가 봐도 여기 그냥 할아버지들 막 장기 두고 바둑 두는 데 같은 느낌인데? 어? 저기 뭐 썰매 타는데? 가보자. 박스 포대 하고 애들 타는데? 오, 서서 탄다. 재밌겠는데? <laughs> 누가 좀 빌려줄 수 있나? 꽤 빠른데? 안녕하세요. Can I? Can I try? Thank you. 가자. Hi. 이 사람 박스 파는 아저씨인가? <laughs> 어? Are you streamer? 아, 트위치에서 방송해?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How old are you?
3.
아, 23. One second. Okay? Wait for me. 간다?
<laughs> 엉덩이가 좀 뜨거운데요, 여러분? <laughs> 속도가 그래 빠르진 않네.
They are close. They are between.
아, close, close away. You are so kind. <laughs> It was so nice to meet you. Thank you so much. Happy New Year. Bye bye. 진짜 세상 좋아졌다. 옛날에 초등학교 다닐 때 자전거 타고 다니려면 자전거를 샀어야 됐는데 자전거를 이제 빌리는 시대가 왔네. 그리고 확실히 뭔가 좀 오토바이가 또 많아진 것 같은 느낌도 있다. 여기 가오슝 오니까. 그래도 여기 좀 뭐 있는 것 같은데? 그래, 이런 뭔가 기대되는 게 있어야지. 이 가게는 뭔가 일본스럽다. 색깔 뭐야, 하늘? 수도 말고 약간 지방 도시로 오잖아? 그러면 확실히 뭔가 더 인심이 뭔가 잘해줘. 봐봐. 안녕하세요. <laughs> 10명 중에 한 명 인사해 주셨으면은 잘해주셨네. 인심이 아이 좋다 좋아. 봐봐, 인사 한번 받아준다. 안녕하세요. <laughs> 봤지? 이게 가오슝이다. 인사하면 그냥 다 받아줘. 그냥 거의 100% 확률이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야야야. Are you couple? 아, no, no. Friend. 아, picture. 아, 오케이, 오케이. 谢谢. <laughs> 谢谢. 나 가야 돼. I have to go. Alright. Bye bye. Thank you, thank you. Happy New Year. 어? 뭐지? 댄스 팀 같은 느낌인데? 안녕하세요. Are you dancer? Do you have YouTube channel? Yeah, I'm a Korean. 아, 인스타그램밖에 없어? You should make a YouTube channel. A high school student, right? 아, 오케이, 오케이. Happy New Year. 안녕. Bye bye. Bye bye. 어? 아, 여기 농구장인가 보다. 가오슝 농구팀인가 보다. 나 농구장 한 번도 안 가봤어, 태어나서. 대만 농구 인기짱? 아, 맞아, 맞아. 대만 농구 좀 해요. 맞아, 맞아. 진우 형도 농구 좀 하나? 나 탁구 친 거 봤지? 탁구 나 15년 만에 친 거야, 그거. 15년, 16년 만에 친 탁구 실력이 그 정도야, 여러분. 아, 모든 스포츠를 그냥 아이, 됐다. 이 초등학생 친구가 나를 이렇게 딱 쳐다보면서 웃고 갔어. <laughs> 그래. 안녕. 저 친구도 유튜버가 꿈일지도? 또 봐. <laughs> 계속 쳐다보네. 너무 귀엽게 쳐다봤어. 나를 앞지르면서 <laughs> 이렇게 쳐다보고 가. 여긴가? 까오슝 최대 야시장, 로이펑 야시장. 드디어 찾았다. 면 요리가 많네요, 여기. 아, 이 안에 들어가면 또 여기 안에 또 골목이 쭉쭉쭉쭉 있나 보다. 오케이, 오케이. 우와, 맛있겠다. 오, 이거 진짜 맛있겠는데? 이거 닭이잖아. 어? 어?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인데 이거? 안에 굴 같은 것도 들어가네. 아니, 맛있어 보이는 거 너무 많은데요? 두부? 유부? 닭갈비 같은 느낌이고요. 오, 사람 많다 그래도, 그치? 탕후루! 중국에서 규식이랑 먹었던 탕후루 진짜 맛있었는데. 아, 여기도 여러분 엄청 골목골목 다 있다. 이게 뭐야? 바지락이야? 바지락인 것 같은데? 닭발인가? 곱창이었으면 먹었다. 사람 많다. 목요일인데. 배고파. 음식들 바로 앞에 있으니까 배고파 죽겠네. 아, 이거 맛있겠다.
요거 너무 맛있겠는데? 안에 파 들어가 있어가지고 나 요거 하나만 먹을게요. 한 2,500원 정도 하네요. 1,500원이면은 싸지는 않지. 고기가 딱딱한 게 아니라 안이 좀 딱딱한데? 뭐야? 드라이기로 한 거는 처음 보는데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啊，
<laughs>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까지 오셨네.
저를 아시나요?
예, 유튜브 많이 봐요.
안녕하십니까 선배님. 안녕하세요. 인사 한번 하시겠어요? 안녕하세요. 가족여행, 아유, 부럽습니다 선배님.
저 여기 삽니다.
아, 여기 사세요?
예, 이제.
아, 여기가 지금 그러면은 까오슝에서 가장 사람 많은 장소인가요?
네, 여기가 가장 야시장에서 제일 사람 많아요.
아, 여기 사람 많고요. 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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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응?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안녕. 안녕하세요. 떡볶이? 나 김밥 하나만 먹어도 되죠? 김밥 하나만 돌아다니면서 먹자. 谢谢谢谢. 싸진 않다. 4,400원. 이것도 한 줄인데요? 아, 김밥 너무 비싼데 여러분? 요거 하나에 4,400원이야. 아니, 어제 갑자기 엄마가 해준 김밥이 갑자기 생각이 나는 거예요. 너무 먹고 싶은 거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당근, 계란, 단무지 정도 들어있는 것 같은데요? 10점 만점에 8.7. 아주 무난한 김밥이다. 근데 안에 햄도 없고 가격으로 따지면 너무 비싸. 어? 이게 그거야? 마라롱샤? 그런 눈깔로 날 쳐다보지 말라. 돈 받으러 왔는데 그것까지 알아야 하니. 어? 이 친구도 만났다. 저 트위치에서 방송하는 친구잖아. 안녕. <laughs> 안녕하세요. What are you doing here?
탕후루.
아, 탕후루 먹으러 왔구나.
네, 한국 사람이 좋아 탕후루.
탕후루 한국 사람이 좋아한다고? 아, 오케이, 오케이. 안녕. 안녕하세요. <laughs>
아니요.
오, 안녕하세요. 안녕. Happy New Year. 안녕. Bye bye. See you again. Bye bye. 뭐야? 포르쉐 택시 아니에요? 카이엔 택시 같은데? 처음 봤어. 저게 되나? 엄청 비싸겠지, 기름값이? 맞네, 카이엔. 국밥 한 그릇 하겠습니다. 가격은 한 5,000원 정도네요, 한 그릇에. 아, 谢谢. 요거 이렇게 나왔네. 아, 여기 좀 맛있어 보이더라고. 뭐 뭔지는 모르겠어, 이게 정확히. 그냥 근데 그냥 맛있어 보였어. 약간 전골이라고 해야 되나? 밥까지 나오거든요. 약간 맛이 살짝 오뎅탕 느낌도 나면서 짭짤하면서 맛있는데요, 여러분? 밥에다가 같이 먹으면 될 것 같거든. 그 말아서 그냥.
<laughs> 뭐가 그렇게 재밌을까? 안녕. 안녕. 바이바이. Happy New Year. 안녕 친구들. 아까 내가 이쁘다고 한 친구들이다. 안녕. 옆 테이블에 엄마랑 아버지랑 계신데 따님이. 안녕. 안녕. 네. <laughs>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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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확실히 뜨끈한 밥, 국밥 먹으니까 여러분 이게 배가 차는 게 다르다. 든든하게 찬다 배가. 안녕. Happy New Year. 희망을 봤다 여러분. 내가 아까부터 이쁘다 한 친구들이 저 친구들이었어. 희망이 보인다. 엄청 출수하게 이쁘다. 아, 밥도 먹고 희망도 생기고 좋다. <laughs> 안녕. 谢谢. 되게 쿨한 집이다. 나도 저렇게 돼야지. 나중에 아내랑 딸이랑 지나가는데 남자애랑 뭔가 약간 something이 좀 있어가지고 좀 밀어줘야겠다. 오, 돈 꽤 벌었는데? 오케이, let's go. 근본이지. <laughs> 간발해. 바이바이. 저 노래 높거든 여러분. 이거 단단 어렵거든 노래. 근본이다. 안녕하세요. 아, sorry. How old are you?
19 years old.
아, 19 years old. So, where are you going now? Refong. For dinner? 아, 그래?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 <laughs> Idol?
You idol.
No, I'm a model in Korea.
Oh, you're very handsome.
Ah, you so pretty. <laughs> Happy New Year!
Thank you. Bye bye. Happy New
안녕. 네, 모델 박진우 이동해 보겠습니다. 어? 어. 왜?
Instagram.
아, 인스타그램? 아, 그래. 인스타그램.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 아, 틱톡 찍는 거구나. <laughs> Are you TikToker?
I know.
Why did you take a video?
Only TikTok.
아, only TikTok. 아, TikTok for fun or are you TikToker?
For fun.
For fun. 아, <laughs> okay. Enjoy. Enjoy. Happy New Year.
Are you Korean?
안녕. Yeah, I'm a Korean. 안녕하세요. Bye bye. 안녕하세요. Hello.
<laughs> 자전거 탄 친구 인사한 거 봤어? <laughs> 나 이거 밖에 찍고 있는데 혼자 빵 터지더만. 그러니까 이 맛이 있어야 돼. 니 먼저 인사해주고. 얼마나 순박해요? 근데 우리도 외국인 오면 인사해주고 해야 돼. 그래야 야, 한국 갔을 때 어땠어? 야, 사람들 진짜 친절하고 친근하고 너무 좋았어. 외국인들 눈 마주치면 여러분 목례 눈인사. 지나가면서 그냥 웃고 아니면 그냥 실룩 한다든지 아니면 그냥 윙크 한다라든지 웃으면서 hi만 해도 엄청 좋아해. 여자친구랑 같이 누워서 보는데 맨날 너 방송만 보냐고 뭐라 하네. 재밌냐면서. 그냥 말하세요. 습관이라고. 야, 이게 너보다 내 습관이야. 이렇게 말씀하시면 되겠습니다. 야, 뭐라 하지마. 너보다 나은 사람이야. 너 한 번만 더 그런 소리 해. 나 가만 안 둬. 딱 말하세요. 자, 여기는 리우허 야시장입니다. 여기 약간 태국 느낌 나는데? 뭔가? 아, 여기는 완전 그냥 도로를 막아버렸구나. 나 이런 거 좋아. 주말에 사람 좀 많을 것 같긴 한데 여기도, 그치?
Taiwanese traditional dessert, pineapple cake for you.
For me?
Welcome to Taiwan.
Oh my god. Thank you so much. Bye bye. 뭐 대만 전통 디저트 파인애플 케이크라고 대만에 온 걸 환영한대. 우와. Welcome to Taiwan. 뭐야? 너무 친절한데요, <laughs> 여러분? 아니, 그래도 아니, 마음이 너무 따뜻하잖아요, 여러분. 우와. 이 오랜만에 느끼는 이 빌딩 숲에서는 느끼지 못하는 사람 냄새나고 좋다. 빌딩 숲만 다니다가. 어? 아이스크림 먹을까? 아까 아이스크림 못 먹었잖아. 바닐라. Thank you. 아, 10원짜리 빵. 나 10원짜리 빵 한 번도 안 먹어봤는데 하나만 먹어보자. 3,000원입니다. 치즈케이크 10원 빵입니다. 그냥 계란빵이네 이거 그냥. 소개팅에서 여자가 이렇게 치즈 다 먹고 이렇게 걸려있는지 모르고 계속 아 근데 진우 씨는 <laughs> 여러분들 말해요? 이 정도면 말해줘야겠지? 분위기 나쁘지 않은 듯 합니다. 사람들이 일단 좀 잘 받아줬어. 다행이야. 사람들 콧대 높아가지고 막 그런데 오늘을 진짜 오랜만에 이런 또 감정 느낀 것 같은데요. 이런 감성?
You on my mind a lot. Don't need no time watch. I don't know how I got you in my pocket spot. Yeah, that's babe, need you every day. You like my oxygen. Make it seem like the barging down. Got my heart no barging in. From the bed to the floor to the couch. Might wake the neighbors up. Break you in, then break you out. In the end, we gon' make a child. Then we gon' hit.
You said I'd like to get to know you more. Showed up with flowers at my door.